여기는 안면도 두여해수욕장하고 안면해수욕장이 있는 그 두여해수욕장 전망대입니다. 이곳에 와서 보니까 그 해변이 상당히 습곡이 많이 형성된 그런 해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 습곡 해변에 무엇이 있을지 상당히 <laughs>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드는데요. 아마 미더덕 같은 거 저기서 좀 자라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있나 모르겠습니다. 전망대에서 해변을 보고 우측은 그 독살 같은 분위기의 그 습곡이 있는데, 거기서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행 오신 분들이 이렇게 낚시를 이렇게 하고 계시는군요. 갯바위에서. 자, 오른쪽이 그 안면 해변, 안면 해수욕장이 되겠고, 지금 보이는 그 왼쪽이 이 밧개해수욕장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전망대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? 해변에서 바라보는 전망대는 역시 꽃이 할미 할아버지 바위가 있는 그 방포 전망대가 조금 <laughs> 좋아 보이네요. 그래도 여기는 나름대로 해변이 습곡 그 해변이라 뭐 학술적 가치도 많이 있고, 뭐 도인이 이런 데서 꼭 나타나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은 분위기도 듭니다.